나 죽어야 예수 삽니다. 내가 죽어야 우리 교회 삽니다. 내가 죽어야 이 민족 삽니다. 여러분, 십자가로 돌아오셔야 합니다. 십자가만이 유일한 삶의 이유요 자랑이고 십자가만이 우리의 희망입니다. 피하지 말고 십자가 앞에 전심으로 나아가십시다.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십자가 깃발을 높이 들고 주님께로 돌아가자. Return to the gospel. 다시 복음 앞으로 돌아가야 할 날이 지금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처럼 사랑하셔서 죄로 멸망할 수밖에 없는 내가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십자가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사실을 아시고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설명이 될 수 없는 이처럼 사랑하사 당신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나를 위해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이 여러분에게는 어떤 충격인지 모르지만 저에게는 천지 개벽도 무슨 그런 개벽이 있겠어요. 누구도 일가 친척도 저 찌그러지고 망했을 때 아무도 남아있지 않았어요, 곁에. 그 어렵고 혹독하고 외로운 시간에 어떤 놈도 제 곁에 남아있는 사람 없었어요. 저는 저 자신도 저를 버렸거든요. 자학증에 시달리던 놈이거든요. 근데 나를 버리지 않은 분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그분을 한 번도 불러본 적도 없고 찾아본 적도 없는 나를 저 창세전부터 가슴에 씨앗처럼 품고 나를 사랑했다는 거예요. 그것도 내가 사랑받을 만한 때 사랑한 게 아니라 가장 사랑할 수 없는 구역질하는 인생을 살 그때에도 나를 그처럼 사랑하셔서 성경에 있는 말씀처럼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내가 성공했을 때가 아니에요. 내가 주님을 알아보고 거룩하게 참되게 살아보겠다고 작정했을 때가 아니에요. 주님의 가슴에 못을 박고 하나님도 모른 채 죄악과 절망 가운데 헤매고 있는 그때 토하여 내칠 만큼 실패한 나 같은 인생을 사랑하다가 미치신 하나님이 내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나를 위해 그분의 아들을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저는 알아요. 이 세상에 어떤 인간의 사랑도 여러분 제 이익에 반하면 언제든지 신발 바꾸시는 거 나는 보아왔어요. 세상 없는 부모도 여러분 알겠지만 이 땅에 마지막 믿을 수 있는 게 모정이라고 말하지만 솔직한 말로 여러분 뱃속에 있는 태아도 내 뱃속에 생긴 내 자식도 부담스러우면 지워버리잖아요. 낙태시키잖아요. 이게 인간이에요, 여러분.
근데 우리 주님은 그렇지 않았어요. 한 번도 저를 포기한 적이 없어요. 주님을 만나고 난 뒤에도 주님을 사랑하고 싶어서 따라간다고 갔지만 여전히 엎어지고 자빠지고 실패할 때에도 하나님 이쯤이면 포기하시겠지 싶은데 주님 포기한 적이 없어요. 시간이 흐르고 나이를 먹어가니까 난 처음엔 내 믿음 좋아서 천당 가는 줄 알았어. 그랬더니 주님의 은혜가 내 믿음보다 더 크시더라고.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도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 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